자, 오늘 저 차트 좀 분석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은요, 예, 강스템바이오라는 종목이에요. 예. 자, 이 종목을 지금 한눈에 보면서 느끼는 점 좀 몇 가지 좀 말씀드릴게요. 첫째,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C파동이에요. C파동이고 중간에 급락 때려 맞았습니다. 자, 급락을 때려 맞으면은 급등이 나온다, 안 나온다? 예, 나온다. 급등이 나올, 나올 텐데 다만 이 기간 조정을 얼마나 거칠지는 몰라. 이건 알 수가 없어요. 예. 자, 그러면 제가 항상 차트 분석을 할 때 포인트가 있어요. 급락이 나오면 급등이 나올 수가 있는데 기간 조정을 얼마나 거칠지는 모른다. 요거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급락이 나왔을 때 급등이 나온다는 전제는 어디에 있느냐? 이 급락 위에 뭐가 있었는가를 보셔야 돼요. 예. 자, 이 C파동의 시작 지점에 뭐가 있었는지 보셔야 된단 말이야. 뭐가 있습니까? 여기 보시면 상한가 있죠. 상한가. 자, 상한가가 나왔는데 갭상승 한번 주고 빠졌어요. 빠지다가 이 C파동 와중에 이 중간 자리에서 급락이 또 있어. 이거 뭐야? 하한가 같은데? 한번 보자. 네, 하한가네요. 자, 그러면 뭐예요 도대체? 예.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거 차트 분석하실 때 꼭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예, 지금 현재 D파동 나오면서 지금 구십만 주밖에 에게 이거 D파동이죠. 근데 이 C파동 와중에 하한가 때려 맞았어요. 그 위에 뭐가 있는가? 예, 상한가 있어. 상한가 나온 다음에 시세가 제대로 안 나왔어요. 안 나오고 갭상승 주고 뭐 세력이 여기서 어 뭐야 이제 매도치고 종료했겠죠. 예, 근데 내려오면서 이거 윗꼬리가 또 있단 말이야. 예, 그러면 이런 건 뭐 설거지로 끝나 설거지로 설거지 파동 정도로 볼 수도 있겠네요. 예, 이런 이런 거 이 하한가는 뭐야? 이 하한가 재료가 있겠죠? 예, 악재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 하한가가 나왔을 때 이 기간이 얼마나 걸려요, 이거 지금? 한 달밖에 안 됐어요. 상한가 주고 한 달밖에 안 걸렸어. 한 달밖에 안 걸린 상태에서 이거 하한가 때려 맞아요? 그럼 세력이 여기서 알고 있어요, 없어요? 알고 있다는 거예요. 하한가, 하, 하한가로 밀어낼 재료가, 악재가 있, 있는 거예요. 여기서 이미 다 알고 있는, 여기서, 이쯤에서도 다 알고 있는 이 플랜 속에 있는, 있는 거일 수도 있다는 거야.
내용은, 자세한 내용은 모르지만 차트 흐름이 그래요. 지금 보니까. 왜? 이거 상한가하고 하한가 기간이 짧기 때문에. 그럼 저는 이걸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요. 여기 어디에선가 매수했던, 여기 어디에선가 매수했던 거, 이런, 이런 자리에서 매수, 이런 자리에서 매수, 이런 자리 매수했던 이런 물량들을 수익 실현도 해나가면서 비중 조절 해나가면서 수익 실현했겠죠. 일부 물량은 가지고 있을 거예요. 아니면 다 정리할 수도 있었겠죠. 여기서 윗꼬리에서 다 정리할 수도 있었습니다. 뭐 그건 알 수가 없어요. 제가 뭐 여기 뭐 이 세력 수급팀의 뭐 일원도 아니고. 어, 차트 흐름은 그래요 지금. 자, 상한가가 상한가에서 더 시세가 안 나고 죽어버렸단 말이야. 그럼 이것도 있었던 거죠. 예, 이거 다 플랜 속에 있던 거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제 D파동 나오죠? 자, C파동 끝자락에서 뭐가 나와? D파동이 나온단 말이야. 예, D파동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 이거 이 하한가의 하한가 이 급락에 준하는 예, 급등이 나올 거다. 이거 이게 이제 갭하락이잖아요. 이 갭을 메꾸러 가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여기에 물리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 이 제가 이제 이제 또 드리고 싶은 말씀 이거야. 여기 물린 사람들 많단 말이야. 이 자리에서. 예, 특히 이런 자리에서 물릴 수도 있고 여기 윗꼬리에서 한번 뭐 기다리, 기다리고 있다가 아, 이렇게 올라가길 기다렸는데 이렇게 내려와 버렸어요. 자, 그러면 여기 물리신 분들은 이 위로 올라왔을 때 작업을 하셔야 돼요. 무슨 작업? 물타기를 해도 이 자리에서 하는 거예요. 여기서 하면 안 돼요. 내려온 와중에 물타기 갖고 백 퍼센트 꽉 차신 분들은 뭐 답이 없는 거죠. 답이 없어요. 그런 분들은 물타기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아무 데서나 하는 것도 아니고 물타기 하려면요. 기다려야 돼요. 예, 맹수가 숨을 죽이고 예, 딱 그 있잖아. 사냥 직전에 숨 죽이고 딱 있는 그 상태처럼 딱 기회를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한 방에, 한 방에 잡아줘야 된단 말이야. 어정쩡하게 여기서 돈 빌리고 저기서 돈 빌리고 신용대출 받고 현금 서비스 받았고 막 물타기 하고 그러면 평단 내려오지도 않아. 이게 평단 어디 있겠어. 여기 물리신 분들 삼천오백 원 요 정도 있겠지. 근데 과연 세력이 여기까지 올려줄까? 아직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아직 알 수 없어요. 그리고 이제 기도 매매하고 있겠죠. 올라와라, 올라와라. 천만의 말씀이죠. 자, 그러나 지금 이런 윗꼬리들이 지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는 긍정적인 시그널이고 이거 갭하락도 긍정적이에요. 물리신 분들 입장에서는 아주 엿먹는 일이지만 여기 입장에서 볼 때는 어 이거 한번 메꾸러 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지. 음.
자, 매수 타점은 아직 안 나왔습니다. 매수 타점 어디에서 나와? 이거 장대 양봉 뚫고 나오는 자리. 자, 이거 기다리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거 기다리면 여기까지 한번 해볼 수 있겠구나. 네, 딱 나옵니다. 이걸 만약에 이 자리를 뚫고 막 올라가잖아요. 이것도 돌파하는 거예요. 네. 오케이? 그래서 여기 물리신 분들은요, 지금 여기 자리값이 있어요. 이 자리값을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자, 강스템바이오 간단하게 분석 좀 해드렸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모비스라는 종목입니다. 예, 모비스라는 종목. 예. 예, 저는 이제 종목, 이제, 이제, 이제 종목과 이제 종목, 이제 차트가 있잖아요. 이렇게. 자, 좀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종목에는 관심이 없어요. 저는 차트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게 모비스라고 제가 이름을 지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건 저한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 종목은. 예. 자, 이 종목을 중시하시는 분들이 하는 게 기본적인, 예, 기본적 분석이잖아요. 기본적 분석. 예. 차트를 중시하는 사람들은 이제 기술적 분석하고. 자, 두 개를 다 중시하죠, 보통. 예, 그런데 저는 종목 관심 없다. 이거 뭘 하는 놈인지 알 수가 없어요. 알고 싶지도 않고. 그러면 종목에 관심을, 관심이 없으니까 저는 뭘 하겠어요? 기본적 분석을 안 한다는 거예요. 기본적 분석이 뭐예요? 기본적으로. 이 회사를 조사하는 거잖아요. 예, 이 회사가, 어, 자본금이 얼마가 되고, 어, 재무제표가 어떤 상태고, 기술력은 어떤 걸 가지고 있고, 뭐 등등 이런 것들을 분석한단 말이에요. 종목에 관심이 없으니까 기본적 분석 안 한단 말이에요. 세력주에 무슨 기본적 분석이 필요해요? 차트 보면 다 보이는데. 그죠? 결국에는 기본적 분석을 연락에 했어도 차트 볼 거 아니에요, 또. 차트를 보는데 차트가 하나도 안 보여요. <laughs> 참. 그러니까 여기서 기본적 분석 다 해놓고 차트를 보면 안 보이니까 홀짝하는 거예요, 이제. 예, 홀짝 시작을 여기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무슨 이슈가 있는지, 무슨 재료가 있는지, 이제 이거 조사하러 다니는 거야. 그리고 본인이 또 확신도 없으니까 이제 트레이딩 경험 많은 유튜버들 들어가가지고 그거 연락에 또 보는 거야. 근데 되나요? 기본이 홀짝인데? 아, 홀짝을 맞출 수 있냐고요. 안 되잖아. 그렇죠? 네. 제가, 저는 처음 보면서, 아, 이게 종목은 참 의미가 없구나. 이 파동이 무슨, 무슨 놈의 파동이 뭐, 종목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세력주가.
죄송합니다. 제가 이, 제가 좀 건방, 건방져요. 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마음에 안 들면 안 오시면 돼요. 안 오시면 되고 다른 데 가서 공부하시고, 예, 제 이야기에 예, 동의하시는 부분이 있다라, 있다, 또 합리적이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제 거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모비스라는 종목을 지금 보면요. 어저께, 이제, 이제, 어저께 이제 봉으로 얘기하면. 자, 상한가 치고요. 오늘 양봉, 어, 고가 이십 퍼센트, 종가 십오 퍼센트짜리 나왔어요. 자, 항상 첫 번째 차트를 보실 때는 이걸 보셔야 돼요. 지금, 지금 최근 이, 삼 일간 이렇게 거래량이 어떻게 됐는가. 이 거래량 먼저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파동의 전체 흐름이 어떻게 됐는가. 전체 흐름이 이거 하나하나 다 분석하지 하는 거 아닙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차트 전체 흐름이 뭐야? 하향이잖아. 우하향. 상대적인 저점이고 여기서 수급의 변화가 일어나고 상한가 나오고 어, 갭상승 나오면서 양봉 나왔어. 자, 그러면은 이놈은 변화가 시작됐구나. 변화가 된 거예요, 차트가. 거래량 없다가 붙었잖아. 변화가 시작되는구나 이렇게 딱 이야기하고 종가를 딱 보고 삼천육백 원 종가 기준으로 종가보다 높은 자리에 단서가 있는가 보셔야 돼. 이거 첫 번째 단서, 이거 두 번째 단서예요. 그러면 이거 이런 종목들은 그냥 하면 이거 다 돌파한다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보는 거예요. 간단하게. 특히 이 자리에서 지금, 이 자리에서 지금 주목해야 되는 거는 이거예요. 이 거래량. 최근에 이 거래량과 이 윗꼬리를 주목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 윗꼬리 돌파하겠네? 이게 얼마나 간단해요. 여기 무슨 재료가 무슨 뭐 이거 알 필요 있어요. 하나도 없지. 종목이 뭔지 모비스가 뭔지 뭘 하는지 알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유. 다만 수급이 이틀간 붙어줬는데 상한가도 나오고 지금 중요한 자리를 건드렸단 말이야. 자, 그런데 이게 가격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기간 조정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이거를 머릿속에다 염두에 두셔야 돼요. 오케이? 자, 그것만 염두에 두시면 돼요. 그럼 가격 조정이 들어온다라는 건 뭐예요? 가격 조정이 있을 수 있잖아. 대부분 있잖아요. 그러면 가격 조정이 들어왔을 때 그 범위를 추론할 수 있어야 돼요. 가격 조정이 어디까지 들어올 수 있는가? 범위를 알아야 되잖아요. 범위를 알려면 뭐 해야 돼? 기준선 긋기를 할 줄 알아야지.
그렇죠? 예. 자, 기간 조정 거치는 건요, 이거는 알 수가 없어요. 그건 세력 마음이야. 예, 엿장수 마음인데 이걸 어떻게 알겠어요? 그런데 가격 조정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디까지 가격 조정이 들어올 건가. 이건 정확하게 추론이 가능해요. 기준선으로. 예, 그래서 기간 조정이, 기간 조정을 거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지금 들어가면 안 된다. 지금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만약에 여기 어디에선가 매수 잘 해가지고 상따했다? 그러면 시초가에 매도 치거나 뭐 그러고 기간 조정을 좀 보셔야 돼요. 가격 조정까지 참고로. 자, 그 자리 지금값, 이 자리, 자리값 전, 제 눈엔 딱 보입니다. 자, 보이면은, 어, 거기까지 기다려 주셔야 돼요. 예, 눌림목 잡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렸다가 이거를 담보로 해서 트레이딩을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담보고요. 이거를 돌파하지면 당연히 이거 돌파하러 가는 거예요. 저는 여기까지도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분석을 좀 해드렸고요. 자, 그럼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있어요? 없어요? 예. 이거래 일 양봉 거래량 붙었죠? 많단 말이야. 여기. 여기 윗꼬리 물리신 분들 무지무지 많을 거예요. 이분들은 여기서 야, 좀만 더 올라와라. 기다려, 기도하고 있었겠지. 근데 아쉽게도 이게 더 빠졌어요. 네. 자, 이거는 긍정적인 시그널이에요. 여기서 물리신 분들 입장에서 이건 긍정적인 시그널로 해석을 하셔야 돼요. 아, 요놈 봐라. 이제 기간이 이렇게 거쳤죠? 상한가 나오고 오늘 이거 흐름 양호합니다. 자, 그럼 여기 물리신 분들은 전략을 세우셔야 돼요. 어디? 이 위로 올라오는 걸 기다려야 돼요. 네, 범위 딱 알려드릴게요. 여기에요, 이 자리. 이 자리에서 작업이 들어가셔야 돼요. 물타기. 왜 여기 올라왔을 때 해요? 밑에 왔어 하면 더 조, 좋은 거 아니에요? 주, 주식은 더 싸게 사는 게 좋은 거 아니에요? 그게 초보 생각이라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기간 조정 거칠 수 있어요. 얼마나 기간 조정 갈지 몰라요. 육 개월을 갈지 일 년을 갈지 어떻게 압니까? 여기서 물타기 하면 예수금 다 잠기잖아. 확실한 자리에서 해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그 자리가 이 자리예요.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이거 다 배우셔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에스티엑스 그린로직스라는 종목입니다. 좀 보겠습니다. 예, 최근의 흐름을 보시면은, 자, 최근의 흐름, 수급이 붙다 말고 붙다 말고, 파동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나서 거래량, 어, 한 달 반 거래량 없이 있다가 변화가, 변화의 조짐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상향하고 있어요. 자, 여기 지금 윗꼬리 영역에서 물리신 분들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이분들 다 본전 못 찾고 있죠, 지금. 예. 자, 여기서 물려주셨던 분들 차트 좀 크게 볼까? 캔들을.
자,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여기서 탈출기에 다 줬어요. 무슨 말이냐? 아, 여기서 물렸는데 어떻게 여기서 탈출하냐? 그러니까 하수들이지. 아유, 죄송합니다. 이것이 제가 이 영상에다 이런 말을 이렇게 주-, 죄송합니다. 예, 사과드릴게요. 예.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요, 무조건 여기서 탈출이 아니에요. 이거 수익 잘 내고 종료할 수 있습니다. 원래 시작했던 자리보다 낮은 자리에서 수익 잘 내고 종료할 수 있는 자리예요. 예, 근거는 뭔데요? 예, 이거예요. 이거. 이 자리가 바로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작업 자리였던 거예요. 추세 전환 보면서 여기서 윗꼬리에서 다 정리하실 수 있죠. 네, 수익도 잘 낼 수 있어요. 근데 여기 물리신 분들은 여기서 웬만한 분들은 물타기 어정쩡하게 했는데 본전 왔다 매도치고 정리하실 수 있는 분도 계셨을 거고, 아니요, 아, 더 갈 것 같아서 기다렸는데 아예 그냥 쭉 빠져버려. 여기서도 매도 못 쳤어. 예, 그러신 분들 계실 수 있죠. 그래서 다시 말해서 여기서 물리신 분들, 여기서 물리신 분들 있겠다. 그럼 지금 뭐야? 지금 자, 여기 C파동인데 C파동에서 하락 멈춤이 지금 나왔어요. 자, 오늘 것까지 해갖고 이게 하락 멈춤이에요. 추세 전환 보여준 거 아닙니다. 아직까지. 왜 그러냐면 거래량이 지금 약해요. 지금 거래량이 약하기 때문에 이거 이러다 이렇게 빠져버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올라온 것까지는 참 좋은데 거래량이 더 붙어줘야 돼요. 어느 정도까지. 예, 지금 여기 평균 거래량. 예, 여기 오백만 주 이상, 육백만 주에서 한 팔백만 주 정도. 이 정도 거래량이 붙어주는 걸 종가에 확인해야 돼요. 예, 이런 차트는 좀 종가 확인이 좀 필요합니다. 그러면 신규 포지션 잡은, 잡는 건 어떨까? 신규 포지션 잡는 거는 괜찮아요. 예, 다만 비중 많이 들어가면 안 돼요. 이렇게 빠질 거예요. 빠질 수도 있어요. 빠질 거 잘못 말씀드려도 빠질 수 있어요. 그런데 왜 신규 포지션 잡을 수 있나요? 위로 올라가는 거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고요. 밑으로 내려왔을 때 이렇게 반등 치면서 빠지더라도 이렇게 빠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예, 이 과정에서 어, 수익을 내고 종료할 수도 있어요. 예, 이게 추세 전환이 확인이 되면 물론 당연히 이건 뭐 들어갈 만한 자리고 이것도 돌파 가능성이 있습니다. 돌파 가능성은 있어요. 아직까지. 자, 이거 수급 붙다가 말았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고요. 예, 그래서 희망을 좀 드린다면은 예, 가능성이 있고, 다만 여기 물리신 분들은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물타기 작업을 하셔야 되는데 아직 확인, 확인 안 됐습니다. 이러다 빠질 수 있어요. 예. 자, 빠지더라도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빠져줘야 돼. 예, 그러면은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예.